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방에 대해서 7월 27일 종목진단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반등을 기대해보는 동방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지 않고 지금 현재 상황이 보이실 겁니다. 현재 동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하고도 약간 좀 연관이 있고요. 원래는 이제 쿠팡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류 서비스 시작에 대해서 제가 동방에 대해서 예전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고요. 차트를 열어놓고 보게 되시면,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이 부분에 횡한 매물대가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현재 종가가 6,470원이죠. 6,470원. 이 종가 밑으로도 이렇게 튼튼한 매집 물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자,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놓고 보면 제가 예전에 이렇게 두 개의 추세선을 좀 그려 드렸었는데요. 이때 7,700원, 7,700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자, 요 추세선 그리고 요 추세선 이렇게 그어 드렸었는데, 사실 저도 요 종목을 매매를 아직도 하고 있고, 요 전에도 단기성으로 두 번 정도의 매매를 해서 단기 매매로 6%의 수익을 두 번을 챙겼는데요. 그러고 나서 지금도 아직 좀 매매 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요 추세선을 이탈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이 모습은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밑에 매물대가 튼튼히 받쳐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6,230원, 자, 요 부분을 마지막 3차 매수 혹은 손절 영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요 모습을 놓고 보시면 이 녀석이 이 추세선을 터치하고 내려오고 터치하고 내려오고 여기서 또 이렇게 터치하고 이렇게 내려와 주는 모습이죠. 하지만 그래도 오늘 또 다시 한번 또 수급이 들어와 주는 모습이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 추세선 위로 올라타줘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타줘야 되고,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일단은 중요한 자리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자, 요 가격인데요. 이거 6,790원. 자, 6,790원을 먼저 회복을 해야 됩니다. 자, 요 자리를 먼저 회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6,950원을 돌파 후 탈환해야 됩니다. 돌파 후 탈환.
자, 그리고 이 녀석은 60분 봉으로 좀 놓고 보도록 할게요. 자, 60분 봉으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여기서 7,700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구름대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구름대와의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점, 그리고 여기서 저점 한번 이탈을 했지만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지금 요때 가격을 돌파를 해주고 이렇게 와서 지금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하고 있죠. 자, 그 자리가 6,450원 부근이고요. 6,450원 부근을 지지를 하고 있다. 근데 6,230원까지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 지금 이 간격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 간격이 좁혀지고 있고, 지금 이 녀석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저점이 60분 봉상 점점 이렇게 높아져 가고 있죠. 그리고 요때 고가에서 이렇게 수렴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 가격과 요 가격대가 수렴 가격이겠죠. 자, 그 가격이 6,450원, 6,450원이 수렴 가격입니다. 지금 현재 60분 봉상. 그 다음에 이 241선을 회복을 하고, 자, 요렇게 올라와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서 6,790원을 여기를 다시 한번 탈환을 해줘야 되겠죠. 탈환. 자, 그 다음에 뭐 6,840원은 그냥 그 위에 이제 구름대, 요 구름대에 올라타야 되는 자리인 거고요. 그 다음에 회복을 해야 되는 자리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6,960원. 자, 요 자리를 회복을 해줘야 되고요. 자, 요 녀석. 자, 그리고 요 녀석을 이제 다른 차트로 놓고 보게 되시면 지금 이 녀석이 이 상황이 보이시죠? 자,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 대량 수급이 들어왔죠. 개인만 나갔어요. 손절했습니다. 개인만. 자, 그리고 자, 차트로 60분봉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자, 60분봉 요 차트로 놓고 봤을 때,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지금 제가 수직선을 좀 그어놓고 볼게요. 자, 이때 저점을 찍었을 때가 6,290원, 여기가 6,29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날의 저가, 자, 요날의 저가가 6,400, 잠시만요. 오늘의 종가 6,470원.
6,470원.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만 놓고 봐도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봐봐요. 자, 7,700원. 여기죠? 7,700원. 여기가 7,700원. 이때 거래량을 터뜨렸을 때, 요때 거래량을 터뜨렸을 때 OBV 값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뭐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OBV 값, 지금 현재 종가 6,470원이고요. 6,470원. 그리고 요때 6,290원. 여기가 6,290원입니다. 자, OBV 상태 어떤가요? 완전 멀쩡하죠? 멀쩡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7,700원에서 주가가 이만큼이나 하락을 했지만 OBV 값은 거의 멀쩡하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이 지금 여기 갭이 생겼습니다. 60분 봉상 갭자리가 6,960원에서 7,020원입니다. 그래서 이 갭을 메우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에 뭐 100%는 없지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평균값을 잠깐 놓고 보도록 할까요? 자, 평균가를 놓고 보도록 하면 동방, 자, 지금 3개월 평단이고요. 주도 주체는 외국인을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의 3개월 평단이 6,920원, 현재 종가는 6,470원. 너무 저렴하죠? 자, 그리고 1개월 평단을 놓고 보겠습니다. 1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 자, 외국인의 평단이 어떻게 됐죠? 6,980원이네요. 아까 3개월 평단은 6,920원이었죠. 오히려 평단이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제가 이럴 때는 뭐라고요? 긍정으로 보시면 된다. 그러면은 6,920원에서 6,980원까지는 얘가 충분히 반등하겠죠. 저는 반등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놓고 보면, 자, 그럼 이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냐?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 자, 6,790원, 6,790원에서 6,750원 부근이 오면은 일단은 비중을 4분의 1에서 3분의 1을 약간 덜어냅니다. 약간 덜어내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약간 덜어내고 이 자리가 약간 수렴 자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그 부분에서는 비중을 약간 덜어낸 후에 그 다음에 이 갭을 메우는지를 지켜보시고요. 이 갭 자리에서 비중의 3분의 1, 남은 비중의 3분의 1 정도를 매도를 해서 리스크를 다시 한번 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매도 자리는 7,190원에서 7,280원입니다. 여기서 2차 매도.
혹은 전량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정말 크게 보시는 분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었죠. 요 녀석은 크게 보면 OBV 값이 계속 우상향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요 녀석은 크게 갈 녀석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지금 이 매물대 위 7,330원을 안착을 하고 전고점인 7,700원 여기를 안착을 하면 이 녀석은 이 위에 있는 이 가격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장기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나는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 매도 라인까지도 보시는 거고, 이제 단기 라인 측면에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가격 안에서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하신 후 추후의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방에 대해서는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